안녕하세요. 파산관재인 홍현필 변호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천이십 년 도산 대법원 주요 판례 시간입니다. 음, 이천이십 년 삼월 십이일 선고된 이런 취지 판결이 있습니다. 수급인이 회생 절차 개시 신청을 하였다 하더라도 그러한 사정만으로 보증사고가 발생했다고 단정할 수는 없다. 도급, 대표적인 게 이제 공사입니다. 내가 집에 뭐 건축공사를 맡기죠. 그 일을 하는 사람을 수급인이라고 하죠. 도급인, 수급인. 그 수급인의 또 밑에 또 하수급인이라고 그러죠. 뭐 하하수급인. 뭐 이렇게 여러 도급이 여러 단계로 있는데 일단 간단하게 도급인. 내가 집에 건축공, 집을 뭐 건축을 하거나 아니면 인테리어 한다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자, 그럼 그 수급인들은 대부분 이제 <clears throat> 사업자죠. 법인 사업자일 수도 있고 개인 사업자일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그런 사, 사업자들은 항상 망할 위험에 도산의 리스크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그 사람에 대해서 공사 이행을 다 못 받을 때, 계약 이행이 안 될 때를 대비해서 도급인들은 하자 이행, <clears throat> 하자 보수 이행증권 혹은 계약 보증 이행증권을 요구하죠. 그러면 보험사고가 나면 만약에 그 수급인이 망해서 계약을 제대로 이행 못했다. 중간에 공사를 제대로 중단하고서 뭐 잠적을 했다. 그러면 서울보증에다가 보험을 청구하죠. 그러면 서울보증보험에서 이제 새로운 그 수급인을 선정을 해서 공사를 해주고 그 하, 수급인한테 이제 구상을 하는 구조죠. 그랬을 때 수급인이 회생 절차 개시 신청을 하였다고 하더라도 그러한 사정만으로 보증사고가 발생했다고 단정할 수 없다. 보증사고가 아니란 얘기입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보험사고의 의미 및 계약, 여기서 이 보험사고라는 건 이제 건설, 건설공사를 얘기합니다. 보험사고의 의미 및 계약 이행보증보험에서 보험사고가 구체적으로 무엇인지 결정하는 방법. 보험약관에서 보험계약자인 채무자의 정당한 사유 없는 주계약의 불이행을 보험사고로 명시하면서 주계약의 해지, 해제, 해지는 보험기간 안에 있을 것을 요하지 않는다고 정한 경우 채무자의 정당한 사유 없는 주계약의 불이행을 보험사고로 보아야 하는지 여부, 원칙적으로 적극적이죠. 정당한 사유 없는 불이행을 당연히 보험사고로 봐야 되죠. 공사 도급계약 관련 계약 이행보증보험계약에서 보험사고에 해당하는 수급인이 계약상 채무불이행이 있는지 판정하는 기준. 항상 수급인은 일반인들 입장에서는 인테리어 공사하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수급인이 계약기간 중 회생절차 개시 신청을 하였다는 사정만으로 도급계약의 이행이 수급인이 귀책 사유로 불가능하게 되었다고 단정할 수 있는지 여부, 아니란 얘기죠. 및 이때 도급계약이 이행불능인지 판단하는 기준은 무엇인가?
참조조항은 상법 육백삼십팔 조입니다. 그 다음에 민법 백오 조, 오백사십삼 조, 오백사십육 조, 육백육십사 조 이렇게 쭉 있습니다. 참조 판례, 기존의 대법원 판례가 있고요. <clears throat> 원고는 에이치디씨 주식회사입니다. 변경정 상훈 옛, 옛날에 현대산업개발입니다. 그렇죠? 현대산업개발 쪽에서 이제 원고고, 피고는 서울보증이죠. 서울보증이 이제 보증보험 회사죠. 그렇죠? 보증보험. 그 다음에 피고 보조 참가인이 주식회사 동의종합국영. 이게 아마 수급인 같아요. 하수급인. 현대건설의 수급인 같아요. 종합조경, 조경회사, 소규모 회사죠. <clears throat> 원심 판결 중 피고 패소 부분을 파기하고 이 부분 사건을 서울 서부지방법원에 환송한다. 파기환송심입니다. 대법원의 상고 이유 보겠습니다. 보험사고란 보험계약에서 보험자의 보험금 지급 책임을 구체화하는 불확정 사고를 의미한다. 그렇죠. 보험사고는 우연히 발생하는 겁니다. 계획된 사고는 보험사고라고 볼 수 없죠. 보험, 보험은 불확정 우연한 사고입니다. 계약 이행 보증보험에서 보험사고가 구체적으로 무엇인지는 당사자 사이의 약정으로 계약 내용에 편입된 보험약관과 보험약관이 인용하고 있는 보험증권 및 주계약의 구체적인 내용 등을 종합하여 결정하여야 한다. <clears throat> 보험약관에서 보험계약자인 채무자의 정당한 사유 없는 주계약의 불이행을 보험사고로 명시하면서 주계약의 해제 해지는 보험기간 안에 있을 것을 요하지 않는다고 정하고 있다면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채무자의 정당한 사유 없는 주계약의 불이행이 보험사고이고 주계약의 해제 해지는 보험사고의 내용을 이루는 것이 아니라 <clears throat> 보험금 청구권의 행사요건에 불과함이 봄이, 불과하다고 봄이 타당하다. 공사 도급계약과 관련하여 체결되는 계약 이행 보증보험계약에서 보험사고에 해당하는지 보험사고에 해당하는 수급인의 계약상 불이행이 있는지 여부는 보험계약의 대상으로 약정된 도급공사의 공사금액, 공사기간, 공사 내용을 기준으로 판정해야 한다. 수급인이 계약기간 중에 회생절차 개시 신청을 하였다고 하더라도 그러한 사정만으로 당해 계약의 이행이 그의 귀책사유로 불가능하게 되었다고 단정할 수는 없고 회생절차 개시 신청 전후의 계약 이행 정도, 회생절차 개시 신청에 이르게 된 원인, 회생절차 개시 신청 후 영업의 계속 혹은 재개 여부, 당해 계약을 이행할 자금 사정, 기타 여건 등 제반 사정을 종합하여 계약의 이행 불능 여부를 판단하여야 한다. 원심 판결 이후와 적법하게 채택된 증거들에 의하면 아래와 같은 사실을 알 수 있다. 원고는 이천십삼 년 유월 십일 원고가 <clears throat> 에이치디씨 일반인들은 현대, 현산, 현대산업이라고 생각을 하십시오. 현대산업개발은 이천십삼 년 유월 십일 피고 보조 참가인 동의종합조경입니다. 조경회사라고 그럴 거예요. 조경회사와의 사이에 한국동서발전 본사 사옥 건립공사 중 조경식재공사를 계약금액 삼억 사천, 계약보증금 십 퍼센트죠. 삼억 삼천사백, 계약기간 이천십삼 년 유월 십일부터 이천십사 년 삼월 십오일까지 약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일, 이, 삼, 구 개월로 정하여 <clears throat> 참가인에게 하도급하는, <clears throat> 그쵸. 현대산업개발이 이제 도급인이고 여기 이제 하수급인이죠. 현대산업개발도 사실은 한전에 동서발전에 수급인이고 하수급인이죠. 그래서 하도급 계약입니다. 자기네들은 도, 도급 계약을 체결한 거죠. 그래서 그걸 하도급이라 그러죠. <clears throat> 하도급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조경만 따로 띄워준 거죠. 이 사건 하도급 계약의 해지 등과 관련된 계약 일반 조건 및 계약 특약 조건은 다음과 같다. 이건 계약서에 있는 걸 쭉 쓴 거죠. 계약 일반 조건 제이십오 조 제일 항 이 호 부도, 파산 등 참가인이 귀책 사유로 공기 내에 공사를 완성할 수 없는 것이 명백히 인정되는 경우 원고는 현대산업개발은 서면으로 상당한 기간을 정하여 계약 이행을 최고한 후 그 기간 내에 계약이 이행되지 아니한 경우에는 당해 계약의 전부 또는 일부를 해제, 해지할 수 있다. 계약 특약 조건 제육 조 제일 항 제이 호 참가인 <clears throat> 조경회사죠. 하수급인 참가인이 사업 경영상 중대한 사태, 부도, 폐업, 휴업, 면허 취소, 면허 반납, 파산, 해산, 화의 신청, 회사 정리 절차 신청, 회생 절차 개시 신청 등 이런 사유가 발생한 경우 기한의 이익을 상실하고 원고는 이걸 도산 해지 조항이라 그러죠. 원고는 현사는 최고 등 사전 절차 없이 또는 계약 해지에 대한 내용을 담은 서면을 통보함으로써 계약을 해지할 수 있다. 이 경우 계약 해지에 따른 원고의 손실액에 상당하는 참가인의 계약보증금은 원고에게 귀속된다. <clears throat> 피고는 피고는 이제 서울보증입니다. 서울보증은 이천십삼 년 칠월 십일 참가인과 종업, 그러니까 참가인은 조경회사죠. 조경회사와 이행보증보험 계약을 체결하고, 그쵸. 이거 대기업에서 조경회사한테 너는 이행보증보험 끊어와 이런 걸 얘기하죠. 그러니까 체결하고 <clears throat> 피보험자는 당연히 원고죠. 현대산업개발. 보증금액은 삼천사백. 보증기간은 유월 십일부터 이천십사 년 오월 십일까지로 된 계약보증서를 발급하였다. 보증기간이 대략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일월 일, 일 년 정도 되죠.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일, 이, 삼, 사, 오. 십일 개월이네요. 이 사건 이행보증계약의 보통약관 중 보험사고 및 보상과 관련된 규정은 다음과 같다.
회사는 이게 서울보증이죠. 서울보증은 채무자인 계약자가 보증보험에, 그러니까 조경회사가 보증, 보험증권에 기재된 계약, 주계약에서 정한 채무를 이행하지 않음으로써 채권자인 피보험자, 현대산업개발이 입은 손해를 보증, 보험증권에 기재된 내용과 이 약관에 따라 보상하여 드립니다. 피보험자는 현대산업개발은 보험금을 청구하기 전에 주계약을 해제, 해지하여야 합니다. 피보험자가 제일 항의 해제, 해지를 하지 아니한 때는 회사는 손해를 보상하여 드리지 아니합니다. 그러니까 하도급 계약을 해지하라는 얘기죠. 해지. 제일 항의 해제, 해지는 보험기간 안에 있을 것을 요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그 보험기간 후에도 해제를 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보험사고는 계약자가 정당한 이유 없이 계약을 이행하지 아니한 때 발생한 것으로 합니다. <clears throat> 당연하겠죠. 조, 조경회사가 뭐 공사계약을, 조경공사를 제대로 안 했을 때 보험계약을 이행, 저, 계약을 이행하지 아니할 때 발생하는 죠. 보험사고가 난 거죠. 참가인은 조경회사는 이천십삼 년 팔월 이십육일 수원지방법원에 회생절차 개시 신청을 하였다. 보험기간은 유월까지였죠. 그러니까 보험기간은, 아니, 보험기간 내죠. 이천십사 년까지였죠. 그러자 원고 현대산업개발은 이천십삼 년 구월 유일 참가인에게 계약 일반 조건 이십오 조 및 계약 특약 조건 제육 조에 의하여 하도급 계약을 해지한다는 통지를 하고 이천십사 년 삼월 십팔일 피고에게 보험금 청구를 하였다. 서울보증에게 돈 내놔. <clears throat> 앞서 본 법리에 비추어 살펴본다. 이 사건 이행보증계약의 약관에는 참가인의 조경회사의 정당한 사유 없는 계약 불이행을 보험사고로 명시하면서 주계약의 해제 해지는 보험기간 안에 있을 것을 요하지 않는다고 규정되어 있다. 이에 비추어 보면 참가인이 정당한 사유 없이 이 사건 하도급 계약을 불이행하는 것이 이 사건 이행보증계약상의 보험사고로 보면 타당하죠. 이건 타당하다. 여기까지는. 나, 이 사건 하도급 계약에 편입된 계약 특약 조건 제육 조 제일 항 이 호는 참가인이 조경회사가 회생절차 개시 신청을 한 경우 수원에다 회생 신청했죠. 원고가 현대산업이 이 사건 하도급 계약을 해제할 수 있고 이 주계약이죠. 이에 따른 원고의 손해에 상당하는 계약보증금 원고에 귀속하도록 규정되어 있었죠. 그러나 이는 참가인이 채무 불이행 여부와 상관없이 일정한 사유가 발생하면 계약을 해제할 수 있도록 하는 약정 해지권을 유보한 것이다. 따라서 참가인이 조경회사가 계약기간 중 회생절차 개시 신청을 하였다고 하더라도 약정 해지 사유가 발생한 것에 불과할 뿐 보험사고인 계약상 채무불이행이 있었다고 볼 수는 없다.
이는 원고와 참가인 사이에 이와 같은 계약보증의 귀속에 관한 약정이 있었다고 하더라도 마찬가지이다. 보험사고에 해당하는 참가인이 계약상 채무 불이행이 있는지 여부는 이 사건 하도급 계약의 공사금액, 공사기간, 공사 내용 등을 기준으로 판단해야 한다. 따라서 참가인이 조경회사가 계약기간 중 회생 절차 개시 신청을 하였다는 사실만으로 이 사건 하도급 계약의 이행이 참가인이 귀책 사유로 불가능하게 되어 보험사고가 발생하였다고 단정할 수 없고, 회생 절차 개시 신청 전후의 계약 이행 정도, 회생 절차 개시 신청에 이르게 된 원인, 회생 절차 개시 신청의 영업의 계속 혹은 재개 여부, 당해 계약을 이행할 자금 사정, 기타 여건 등 제반 사정을 종합하여 계약상 채무 불이행 여부를 판단하여야 한다. 그럼에도 원심은 서울 서부지방법원은 이와 같은 사정에 관하여 심리하지 아니한 채 회생 절차 개시 신청은 사회통령상 참가인이 귀책 사유로 계약 불이행이, 계약 이행이 불가능하게 된 경우에 해당하고, 참가인이 조경회사가 특약 조건상의 채무를 이행하지 않았음을 이유로 주계약을 해지한 이상 피고가 서울보증이 현대산업개발에게 보험금을 지급할 의무가 있다고 판단하였다. 그러니까 하급심, 서울 항소심인 서울 서부지방법원 합의부는 이렇게 판단한 겁니다. <clears throat> 이제 쉽게 생각하면 에이, 회생대, 회생하면 뻔하지 않냐, 이행할 수가 있겠어. 저 그러니까 당연히 보험 사고로 보고 서울보증한테 야, 돈 내놔, 보증, 저 보증 보험 내놔 했는데, 뭐 그래서 통상적으로 뭐 회생하면은 음? 사회 통념상 그쵸? 불가능하다고 본 거죠. 그러나 대법원에서는 원심의 이와 같은 판단에는 계약이행보증보험에서 보험사고의 발생에 관한 법리를 오해하여 필요한 심리를 다하지 아니한 잘못이 있고, 이는 판결에 영향을 미쳤음이 분명하다. 이를 지적하는 상고이유 주장은 이유가 있다. 그러므로 나머지 상고이유에 관한 판단을 생략한 채 원심 판결 중 피고 패소 부분을 파기하고 이 부분 사건을 다시 심리 판단하기 위하여 원심 법원에 환송하기로 하여 관여 대법관의 일치된 의견으로 주문과 같이 판결한다. 그렇죠? 권순일 이분 관뒀죠 지금. 이기택 이분도 관뒀나요? 박정화 계시고 김선수, 그렇죠? 자, 그래서 이 사건에 있어서 중요한 핵심은 도급인이 있고 수급인이 있고 그 다음에 보증보험회사, 이런 삼각관계입니다. 혹은 뭐 도, 수급인, 하수급인, 보증보험회사 마찬가지입니다. <clears throat> 수급인이 어떤 이유든 정당한 이유 없이 공사를 제대로 못하면은 보증보험 회사에 도급인이 그 보험사고가 발생했으니까 보험금을 청구하는 게 당연합니다. 그래서 그 돈을 받아서 뭐 다른 사람은 이제 공사계약을 해지하고 기존 수급인하고 뭐 그 돈으로 이제 다시 재계약을 하거나 할 수 있겠죠. 새로운 업자를 선정해서. 근데 이 사안에 있어서는 그 하수급인이 단순히 그냥 회생 신청해왔다는 이유만으로 주계약을 해지하고 이행 주계약을 해지하고 서울보증에다가 보험금을 청구한 건 잘못이라는 게 대법원 판례입니다. 대법원 입장입니다. 왜냐하면 사회통념상 회생 절차 개시 신청만으로 그 판단하지 말고, 우리 그 사회통념일 수는 있어요. 그렇게 하지 말고 계약의 이행 정도, 그 다음에 자금 수지 상황, 그 다음에 계약 이후에 자금 사정, 얘네들이 진짜 할 수 있는지 안 했는지 그거를 놓고 봐야지 무조건 이행, 왜냐면 이게 미이행 쌍무계약이기 때문에 관리인한테 이행이 최고를 할 수 있거든요. 우리 현대산업개발하고 동서발전에 있는 그 조경공사를 관리인한테 물을 수가 있죠. 회생 절차가 개시되면 관리인이 있죠. 이거 어떻게 그냥 완, 완공하고 돈을 잔금을 받아가겠냐, 아니면 이행을 안 하고 해지하겠냐. 그런 미이행 쌍무계약에 대해서 이렇게 서로 이행 최고권이 있죠. 그런 것도 있기 때문에 단순하게 회생 절차 개시 신청을 했다는 이유만으로 보험사고가 나서 보험금을 청구했다는 것은 잘못된 거라는 그런 대법원 판례입니다. 이거는 뭐 사실은 하수급인들한테는, 아니면 수급인들, 경제적 약자인 을들한테는 뭐 나름대로 의미 있는 판결이라고 볼 수 있어요. 왜냐하면 그동안에는 그냥 내가 죄인이죠. 내가 파산하고, 아예 내가 파산이야 뭐 좀 그렇습니다만, 내가 그냥 회생했다는 이유만으로 갑을, 갑인 현대산업개발로부터 이런 칼질을 당하는 거죠. 아이, 너 아웃. 그렇죠. 보험 청구하고, 서울보증 가만히 있어요? 나한테 다시 또 구상하죠. 그런 어떤 고리를 끊는 을들 위한 판결이라고 좀 의미를 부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